자, 점 마이너스 4,0에서 다음 곡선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 구하여라. 그러면은 뭐 접선의 방정식 y는 f prime a x 마이너스 a 플러스 f a 일단 쓰시고 문제에서 주어진 힌트는 지금 이 점에서 다음 곡선에 긋는다고 하니까 외부의 점이 주어진 거죠. 그러니까 a에다가 마이너스 4를 넣어주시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거. X, y에다가 마이너스 4와 0을 넣어주시면은 f prime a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 플러스 fa가 되겠죠. 자, 미분을 해야 되겠습니다. 미분해 주시면은 곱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 1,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, 이번에는 앞에 거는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근데 미분해도 여전히 무리수 2x, 무리수 2x 거듭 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0, 여기다가 a 넣어주시면은 f prime a가 e의 a 더하기 a e의 a. 그러면 e의 a로 묶어주시면은 뭐 이 정도로 쓸 수 있겠네요. 그러면은 e의 a, a 플러스 1. 자, 여기서 마이너스를 묶어내 버릴까? 그러면은 자, 요렇게 되겠죠? 그 다음 fa, a 넣어주시면은 a e의 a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여기서 e의 a, e의 a를 묶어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요거 풀어내야 되겠네. a제곱 플러스 5a 플러스 4죠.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는 a만 남으니까 a 들어갈 거고요. 그러면은 2의 a 거듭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. 자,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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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묶어내 버리시면은 이렇게 되겠고요. 요거 인수분해 하셔서 a 플러스 2의 완전 제곱식 만들어낼 수 있겠죠. 그게 0이 돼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서 0인데 얘는 0이 될 수가 없죠. 지수니까. 그럼 얘가 0이 돼야 된다는 거고요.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인 걸 구했으니까 y는 f prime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플러스 f 마이너스 2 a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었고요. 이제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지. 미분한 거 있죠. 미분한 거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주시면은 2의 마이너스 2 거듭제곱 마이너스 2, 2의 마이너스 2 거듭제곱. 그러면은 요거 계산되죠. 계산돼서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 거듭제곱 되겠네. 그래서 기울기 구해졌고요. x 플러스 2. 그 다음 f-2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어 주시면은 마이너스 2, 2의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.
자, 뭐 이 상태로 마무리 하셔도 되겠고요. 풀어주면 되겠죠? 풀어주시면은 x 마이너스 2, 2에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, 2에 마이너스 2. 그러면은 요게 또 계산이 돼서 마이너스 4, 2에 마이너스 2 거듭 제곱, 이 정도로 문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